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이현준입니다. 아유, 그래요. 아, 제가 다시금 쓸데없는 걸 한번 만들어 보기 시작했습니다. 왜 내가 쓸데없는 걸 만들 수밖에 없었느냐? 그 이야기를 뭐 드리자면, 자, 첫 번째, 아이고, 첫 번째, 어, 그냥 한마디 깔고 들어가자면은, 제가 이거 이제 하는데 실패를 했어요. 왜 실패를 했느냐? 그 얘네를 피스톤 up down 운동 자체가 제가 소재 선택이 좀 소재가 복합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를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좀 파악이 됐어요. 그래서 뭐 소재를 다양하게 해서 소재에 대한 버프를 받을 수 없으면 그 마찰 계수라든지 수평이라든지 이런 걸 더 한번 잘 맞춰보자 라는 생각을 해서 얘를 제가 이제 딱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 이거 딱 그 이거 조정하려다 보니까 얘가 부러진 거야. 얘가 이렇게 부러져 버렸네? 저는 뭐 안 했는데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조절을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뻐걱 하고 부서진 거예요. 이게, 이게 생각보다 너무 약해. 이렇게 약해. 그래서 이게 원래 이런 형태인데, 이런 형태인데 뭐 이렇게 그냥 이게 이런 형태였어요. 이게 물레가 딱 있고, 그 다음에 물레 포스트 딱 있고, 이 물레는 가급적이면 나중에도 한번 써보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못 부셔요. 튼튼하게 만들었거든. 또 이렇게 막 이렇게. 그쵸. 얘네들도 서브 피스톤도 이게 소재나 구동을 생각하다 보니까 힘이 얘 내려가 줄 때 조금 더 같이 힘있게 내려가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동일 소재보다는 약간 더 밀도가 높은 스틸 계열의 소재가 더 적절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얘는 뭐 그냥 이런 거 만들었었다 하는 그 정도 추억의 작품 정도로 뽑아두고, 뭐 나중에 제가 또 쓴다거나 하는 그런 불상사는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이거 아까 내가 부신 거구나. 어, 그래.
그리고 조인트 형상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제가 이게 핀 두 개를 지지할 땐 이런 형태가 찾다 보니까 이런 형태를 찾았었잖아요. 이런 형태를 하다 보니 얘네 맨 겉에 원 사이클 뭐라 그러죠? 직경이 오십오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십오만큼의 얘네 운동 반경이 필요하다 이거죠. 운동 반경이 필요하지 않으면 얘네, 얘네가 up, 얘네 up down 할 때 약간 걸리려고 하는 그런 게 조금 있어요. 어. 이렇게 잘 움직이는데 왜 안 될까? 씨. 아무튼 얘도 이렇게 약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얘를 뜨지 않게 이렇게 글루건으로 다 붙였단 말이지. 글루건으로 다 붙였는데 얘네도 쓸모가 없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해낸 가설들을 하나씩 얘기하려고 하는데 이 실패 원인이 날 자꾸 붙잡고 있어. 얘는 뭐 부품용 통? 그냥 바스켓으로 쓰려고요. 아깝잖아. 그 시간 엄청 걸린 건데. 얘는 튼튼해요, 생각보다. 에이. 자, 아무튼 얘네가 형상이 복잡하고 크기가 크다 보니까 프린팅 시간 자체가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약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약하다. 이게 플라스틱인데 사람 손으로 찢어져. 종이야? 너무 내가 안일하게 생각, 아닌데? 궁금한 건 속 채움을 줄였을 뿐인데 왜 겉에 표면까지 같이 약해지느냐 이거예요. 왜? 왜 같이 약해지는 걸까? 정상 얘는 칠십칠 퍼센트 논인데 안에가 차있다 쳐요. 하지만 겉에 면도 같이 튼튼하단 말이야. 근데 얘는 오 퍼센트 채웠던 애인데 겉에 면이 왜 이렇게 약하냐고요. 왜? 왜? 겉에 면이 왜? 겉에 면이 왜? 얘네가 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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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껍데기가 약간 벗겨졌어요. 자, 아무튼 이 메인 피스톤을, 메인 피스톤 무게 자체가 훨씬 더 가벼울 필요가 있을 거고 열에 더 자, 반응을 잘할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러려고 한다면 얘네를 폼 계열로 써야 될 건데, 뭐 우드락이나 스트립폼 같은 그런 걸로 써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얘를 조금 밀도도 높게 하다 보니까 무게도 많이 나오고요. 사실 얘는 열에 반응을 잘 안 해. 밀도가 너무 높아. 싸지고 보면은. 그리고 열에 반응을 잘 하려면은 스트립폼이 제격인데 스트립폼을 안 하고 이거라니 얘네가 올라가는 힘을 받기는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아까 그 조그만 거 뭐 벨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피스톤. 그것도 더 무거워야 얘가 올라와서 돌려준 힘을 더 강하게 내려주고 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뭐 일단은 망했고 지금 나는 딴 걸 만들고 있네. 어, 지금 약간 고민 중이에요. 얘를 작게 해서 한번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볼지, 아니면 이것만으로 시도하기에는 약간 어렵다라는 거를 인정하고 소재를 다른 재료까지 더 더해서 만들어 볼지, 아니면 그냥 포기할지, 어, 그냥 딴 거. 뭐 하지? 모르겠어요. 아, 나 뭐 하지? 이제? 뭘 만들어야 될까요? 그 벨트 샌더를, 어, 나머지 부품들, 뭐 모터 같은 건 있을 거거든요, 집에. 예전에 기계 만들 때 사다 놨다가 기계 부시고서 부러져 있는, 아유, 분해되어 있는 부품들이 꽤 많을 건데, 그게 어디 있는지 찾기만 하면 뭐 여러 가지를 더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벨트 샌더를 만들어 볼까? 아니면 저는 지금까지도 버리지 못한 생각이 유공, 유, 이거 공기압으로 유, 유공압이라고, 유공압이 맞는 건지 유압 공압을 합쳐서 유공압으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유공압이라는 표현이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공기압으로 얘네가 사이클링이 가능한가, 이 생각이 자꾸 실험을 너무 해보고 싶은데 그렇다고 컴프레셔를 사자니 비싸고, 내가 그걸까지 사자니 지금 뭐 자금적인 여유라든지 뭐 아르바이트를 간간히 하고 있긴 한데 뭐 너무 자주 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있고, 그 한번 해보겠다고 나댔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뭐 할 수도 없고 뭐 좀 복잡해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이거에 대해서는 하나 더 올릴 건데 너클을 만들어 봤어요. 어, 지금 프린팅 중인데 얘는 왜 끊겼느냐, 이 필라멘트가 중간에 뭐 이렇게 불량난 부분이 가끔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중간에 막히는 거야. 걸-, 가다가 걸리는 거야. 걸려갖고 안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은 이런 불상사가 생겨요. 얘도 한 시간 가까이 하긴 했는데 한 시간을 하고도 이렇게 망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근데 확실한 건 튼튼은 해요. 튼튼은 합니다. 근데 단점, 뭐 단점은 다음에 이거 얘기할 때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